자, 다이나믹에 대해서 계속 해볼게요. 자, 이번에 공부할 것은 어, Initial Velocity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 Initial Velocity는 어, 초기 속도를 얘기하는 건데요. 초기 속도. 어, 그것을 위해서 큐브와 구와 바닥 세 개의 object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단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볼게요. 자, 키보드 에프 팔을 눌렀더니 어, 공이 튀어가서 저 나무판을, 아, 네모판을 넘어뜨리는 이런 다이나믹이네요. 자, 새 파일을 만들어서 저 장면을 그대로 한번 재현해 볼게요. 일단은 전체의 바닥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자, 다이나믹도 N, B를 눌러놓고 작업을 하면 어, 이해하기가 편리합니다. 그리고 상자가 하나 필요한데요. 납작한 상자, 그리고 크고 이 상자의 음, Y값, 높이 값을 팔천이라고 하죠. 어, 유닛 설정을 센티미터로 바꾸는 게 좀 더 편하겠네요. 단위가 너무 커지네요. 그죠? 자, 그리고 팔천인데 어, 포지션을 사천으로 해주면 정확하게 바닥에 딱 맞게 되겠죠. 어, 현재 다이나믹 계산을 할 건데 이 밀리미터 단위는 음, 이해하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센티미터 단위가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Edit Preferences 여기에서 유닛 현재 밀리미터 단위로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센티미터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렇게 했더니 어, 즉시 적용이 되어서 팔백 센티미터로 되어 있네요. 자, 이 판을 약간 뒤쪽으로 놓고 이 앞에 공을 하나 준비할게요. Sphere. 자, 공이 현재 지름이, 반지름이 백 센티미터죠. 그러면 Y 값이 백이 되면 딱 지면에 붙어있는 공이 되겠죠. 그리고 Z축으로 약간 뒤로 옮겨 놓을게요.
자, 현재 세 개의 object가 있는데 이 세 개의 object에 모두 시뮬레이션 태그 rigid body. 자, 그러면 바닥은 자동으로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는 상태가 되고요. 나머지 object들은 중력의 영향을 받는 상태가 되는 거죠. Dynamic on 되어 있죠. 바닥만 자동으로 dynamic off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음, 저 공이 저 널빤지를 널빤지에 도달하려면 어떤 힘이 있어야 되는데요. 힘. 이 공이 자기 스스로 움직이는 힘을 만들어 볼게요. 역시 물리 계산에 관련된 설정값은 rigid body 태그 속에서 설정할 수 있는데요. 자, rigid body 태그를 선택하면 dynamic body 태그 해서 Basic, Dynamics, Collision, Mass, Force, Soft Body, Cache 이렇게 일곱 개의 탭이 있고요. 그 중에서 Dynamics 아래쪽에 Set Initial State, 초기 상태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Set Initial State. 어, 그 오른쪽에 보면 Clear Initial State. 자, 이 두 개는 뭐냐 하면 어떤 물리 계산을 하다가 지금 그 중간 과정을 이 장면의 처음으로 설정하는 건데요. 어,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그 아래쪽에 있는 사용자 초기 속도, 이것을 할 거예요. Custom Initial Velocity. 자, 여기를 체크하면 어, 추가적인 항목들이 나옵니다. 이 체크가 꺼지면 추가 항목이 없는데요. 체크를 켜면 추가 항목이 세 개가 나오네요. 자, 첫 번째 직선적 초기 속도, 아래쪽에 각도적 초기 속도가 나옵니다. 직선적 초기 속도는 저 공을 어느 방향으로 쏘아 올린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뒤에 있는 파라미터 하나, 둘, 세 개는 당연히 X, Y, Z 값이죠. 자, Z축 방향으로 값을 주면 되겠는데요. Z축의 플러스 방향으로 줘야겠네요. 자, Z축은 알지비니까 이 파란색이 Z축이죠. Z축으로 가야 이 널빤지에 도달할 수 있겠죠. 자, 여기에 들어가는 값은 일 초에 일 초 동안 적용될 변화량이에요. 자, 백을 줘볼게요. 백. 자, 그리고 에프 팔 눌러볼게요.
자, 일 초에 백 센티미터, 백 센티미터면 일 미터죠. 일 초에 처음에 일 미터를 이동시켰고요. 그 나머지는 중력과 마찰력의 영향으로 얘가 가다가 점점 서게 됩니다. 자, 다시 에프 팔을 눌러서 시뮬레이션을 스톱하고 Shift F를 눌러서 첫 프레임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dynamics를 공부할 때는 어, 가장 기본적인 단축키 에프 팔과 자, 에프 팔은 play stop입니다. 그 다음에 Shift F. Shift F는 어, 첫 프레임으로 이 두 개의 단축키를 알고 있으면 작업이 원활하게 됩니다. 자, 현재 공이 굴러가긴 하는데요. 힘없이 굴러가는 것 같죠? 그럼 힘을 더 많이 줘 볼게요. Rigid Body 태그의 Dynamics Initial Linear Velocity의 Z축의 값을 오백을 줘 볼게요. 자, 그러면 일 초에 오 미터를 갈 수 있는 힘이죠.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에프 팔. 자, 뭔가 시뮬레이션이 진행이 되다가 현재 구십 프레임에서 시뮬레이션이 멈추니까 더 이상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없네요. 여기 timeline에서 구십 에프라고 되어 있는 곳을 백오십이라고 하고 엔터. 자, 그리고 timeline slider 오른쪽 끝부분이 구십인데요. 화살표를 잡아서 오른쪽 끝까지 가면 우리 눈에 보여주는 timeline 눈금자가 백오십까지 보이게 됩니다. 자, 그리고 Shift F 첫 프레임으로죠. 에프 팔 플레이죠. 퉁 치고 나서 이제 구십 이후의 상황을 우리가 좀 볼 수 있죠. 자, 여전히 힘이 없어요. Shift F 값을 천오백으로 줘볼게요. 일 초에 십오 미터를 갈 수 있는 힘이에요. 그리고 에프 팔. 자, 또 에프 팔을 눌러서 현재 시뮬레이션을 멈췄는데 어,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저 널빤지가 아래쪽 바닥보다 바깥쪽까지 나갔는데도 여전히 미끄러져 나가죠. 바닥을 벗어났지만 미끄러져 나가는 이유는 이 바닥은 특수 object라 우리 눈에는 여기 오렌지색만큼 보이지만 실제로는 무한한 평면이에요. 그래서 이 널빤지가 그 무한한 평면을 미끄러져 가는 것입니다.
자, 이제 상자, 어, 널빤지를 넘어뜨릴 만큼의 힘이 되었네요. 자, 그런데 볼품이 없죠. 바닥으로 가니까요. 그래서 음, 현재는 Z축으로만 가고 있는데요. 이 sphere가 Z축 말고 화면의 위쪽 방향인 Y쪽으로도 값을 줘볼게요. Y쪽으로 오백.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만 가는 것이 아니고 오른쪽 위로 가겠죠. 그리고 에프 팔을 눌러볼게요. 자, 각도가 조금 낮네요. 그죠? 이것을 수정하는 방법은 이 오백에 값을 올려주면 되겠죠. 천으로 주고 Shift F, 첫 프레임으로 에프 팔. 자, 이 정도면 제대로 쓰러뜨린 듯한 느낌이 들죠. 자, 이렇게 이 object의 초기 속도를 줄 수 있는데요. 초기 속도는 지금 줘본 것은 직선적 초기 속도를 줬습니다. 자, 그 아래쪽에 보면 Initial Angular Velocity라고 있는데요. 각도적 초기 속도입니다. 이번에는 어, 직선적 초기 속도를 영영영으로 초기화하고요. 각도적 초기 속도의 값을 줘볼게요. 역시 Shift F를 눌러서 첫 프레임. 자, 각도적 초기 속도, heading, pitching, banking이 있는데요. 이 공이 어느 방향으로 돌아갈지 잘 모르죠. 그러면 여기 아래쪽 Coordinate Manager에서 로테이션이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Heading, pitching, banking이 각각 있습니다. 자, heading 방향의 값을 움직여 볼게요. 자, 안 움직이네요. 어, 얘가 안 움직이는 이유는 어떤 object에 rigid body 태그가 들어가면 어, 우리가 이런 로테이션, 그 다음에 포지션 이 값들을 수정해도 값이 적용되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컴퓨터가 자동으로 계산해야, 계산하는 것이 다이나믹 시뮬레이션이기 때문에 어, 사용자 입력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initial velocity에 값을 주면 어떨까요? 일단은 어, 삼백육십을 줘볼게요. 한 바퀴를 돌으란 얘기죠. Heading 방향으로. 그리고 결과를 알아보려면 플레이를 해줘야 됩니다. 에프 팔.
자, heading 방향은 도리도리 방향이네요. 왼쪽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화면의 Z축을 중심으로 회전하는 것이 heading 방향이네요. 에프 팔, Shift F. 자, 저 방향은 아니고 영. 탭키를 눌러서 다음 피칭 방향으로 삼백육십. 그리고 키보드 에프 팔. 자, 피칭 방향의 반대로 가야겠네요. 그죠? 지금 널빤지로부터 멀어지니까 피칭 방향의 반대로, 그래서 마이너스 값을 주면 되겠습니다. Shift F, 에프 팔. 자, 미끄러지다가 공의 마찰력과 바닥의 마찰력이 어느 정도 그 마찰력이 생겼을 때 굴러가는데, 굴러가다가 지금 서버리네요. 그죠? 너무 멀어서 그렇죠. 조금 가까이 둬볼게요. Move. 자, 지금 이게 움직이죠. 이게 움직이는 이유는 첫 프레임에서는 움직입니다. 첫 프레임. 첫 프레임은 다이나믹 계산이 없는 프레임이에요. 어, 컴퓨터 시뮬레이션, 다이나믹 시뮬레이션은 현재 프레임과 다음 프레임까지의 변화량 또는 이전 프레임과 현재 프레임까지의 시간의 흐름에 따른 변화량을 기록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영 프레임인 경우는 영 프레임. 자, 영 프레임인 경우는 이전 프레임이 없어요. 그래서 계산할 대상이 없는 거죠. 이전 프레임부터 현재 프레임까지의 변화량을 시뮬레이션이 계산해야 되는데 이전 프레임 자체가 없기 때문에 영 프레임에서는 이 object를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영 프레임 이후에 만약 일 프레임이다 그러면 일 프레임은 영 프레임으로부터 일 프레임까지의 변화량을 컴퓨터가 계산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일 프레임부터는 사용자 임의로 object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실제로 한번 해볼게요. 자, 현재 영 프레임인데요. 영 프레임에서는 object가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죠. 자, 한 칸만 가서 이제 일 프레임이죠. 여기 일. 현재 프레임은 여기에 표시가 됩니다. 일 프레임에서 이 object를 움직여 볼게요. 안 움직이죠. 어, 안 움직이는 이유는 영 프레임에서 일 프레임까지 변화량을 컴퓨터가 계산해 놓은 거기 때문에 그 값으로 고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용자가 임의로 값을 옮길 수가 없습니다. 자, 다시 영 프레임으로 와서 이제 가까이 놨으니까 플레이 해 볼게요. 플레이.
자, 부딪히긴 했는데 어, 값이 좀 약하네요. 그죠? 현재 rigid body의 값은 초기 속도, 초기 각속도 마이너스 삼백육십인데요. 값을 곱하기 삼 해볼게요. 세 배로 늘려볼게요. 그리고 Shift F, 에프팔. 자, 값은 더 커져서 아까보단 힘은 있지만 처음 출발할 때 많이 미끄러지죠. 어, 마찰력이 부족해서 그런 건데요. 그런 부분은 또 이후 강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자 초기 속도인데요. 직선적 초기 속도, Initial Linear Velocity라는 게 있었고요. 각도적 초기 속도도 있었어요. 자, 직선적 초기 속도에 뭐 값을 좀 줘볼게요. 오른쪽으로 뭐 오백만큼 가라. 그러면 사실 밀어주는 힘과 회전하는 힘 둘 다 적용된 거죠. 이 상태에서 Shift F, 에프팔. 아까보다 훨씬 힘이 세죠. 왜냐하면 밀어주기도 하면서 스스로 회전도 하기 때문에 아까보다는 훨씬 나아졌어요. 자, 이러다가 적정한 시점에서 에프팔 눌러서 멈췄어요. 이렇게 멈춘 상황을 set initial state로 해볼게요. 자, 그리고 첫 프레임으로. 자, 그러면 이 상태가 초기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초기 상태는 어디에 적용했냐면 이 다이나믹 태그는 누구의 태그냐 하면 sphere의 태그죠. 그래서 공에만 이 값이 적용되었어요. 물론 여기서 현재 상태에서 플레이하면 둘이 겹쳐 있기 때문에 뭐 튕겨나가는 현상이 생깁니다. 플레이 해볼게요. 음. 자, 취소하고요. 취소. 원래 여기 있었죠. 한 번 더. 예, 여기 있었죠. 플레이 해보면 지금은 직선적 초기 속도가 적용되기 전의 상태네요. 여기에다가 오백. 자, 플레이. 자, 지금 이 상태에서 sphere에도 set initial state, 큐브의 dynamic rigid body 태그에도 set initial state 하면 첫 프레임으로 갔을 때 이 상태가 처음 상태가 되는 거예요.
플레이하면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 거죠. 멈춤, 처음으로. 이 상태가 처음 상태가 돼서 이렇게 플레이 되는 거죠. 자, 주로 set initial state는 언제 사용하냐 하면 어, 화면에 뭔가가 자연스럽게 흩어져 있을 때. 자, 금방 간단하게 보여줄게요. 상자가 있는데 모그라프 cloner에 상자를 복제해서 이 상자들이 시뮬레이션 태그, rigid body, 중력의 영향을 받을 거고요. 이 cloner는 뭐 그리드 방식으로 해서 각각이 상자를 좀 작게, 자, 그리고 이 cloner를 살짝 위로, 그리고 각각의 공간을 좀 띄워서 서로 겹치지 않도록. 자, 이렇게 생긴 애들이 있을 때 얘네들을 플레이하면 자, 이렇게 좀 자연스러운 상황이 됐죠. 어, 이 상태에서 set initial state 뭐 이런 걸 쓰는 건데요. 자, 아까 저 위에 주사위 형태로 있을 때보다 이렇게 흩어져 있는 상태가 자연스럽죠. 이 자연스러운 상태를 어, 초기 상태로 설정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럴 때 사용하는 게 set initial state. 자, clear initial state 하면 그 상태를 싹 없애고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다이나믹 태그, rigid body, dynamic, set initial state, clear initial state. 그리고 사용자 초기 속도인데 직선적 초기 속도와 각도적 초기 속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